3등. 3등. 안 보여. 프리즘이라니까. 안 보이죠? 어, 왜 이래? 안 보이잖아, 얘들아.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, 아까.
안 보여, 글씨가. 글씨가 하나도 안 보여.
보이잖아, 이제.
보여? 안 보여. 어, 됐다.
아니, 손 치워봐, 보여.
어, 됐다.
화면 터치하니까 되네.
이제 보여요? 보이죠? <laughs> 보인다, 이제. 뒤에 있는 게 안 보이는데? 어머니, 아무튼 안녕하세요. 지금. 왜 이렇게 뒤에 있는 게 안 보여, 그러니까.
응, 해봐.
1등? 프리즘으로 못 키겠다, 여보.
그러면은, 화면을 거꾸로 반대로 돌려.
어,
이게 카메라가 세 개잖아.
어, 어,
이게 줌 땡겼다 뭐 했다 하니까
어.
이걸 화면을 전환을 해서.
잠깐만요. 잠깐만. 다시 킬게요. <laughs> 또 다시 킬게요, 어머니. 미안해요, 어머니.